최단 경로 문제. 어, 많이 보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을 따라갈 때 최단 경로로 갈 때, 최단 경로로 갈 때 경우의 수를 구하라. 뭐 고등학교 수준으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풀이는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하나, 둘, 세 칸이니까 다섯 칸, 세 칸, 전체가 여덟 칸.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풀이는 이거고, 고등학교 수준으로. 그리고 또 조합으로도 설명 가능하죠. 이게 팔 씨 삼이랑 똑같고 이게 팔 씨 오랑 똑같아요. 왜 이게 조합이 되냐? 그거는 뭐 책에 다 나오니까 제가 굳이 설명은 하지 않을 테고, 한편으로 재밌는 게 이게 중복 조합으로도 풀 수 있어요. 이 선의 개수를 보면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잖아요. 그래서 육, 에이치, 선은 여섯 개 있고 칸이 세 개 있죠. 그래서 육 에이치 삼 이렇게 중복조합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같은 결과 나오죠. 또 이 선, 이 선이 네 개 있죠. 이 선이 네 개 있어서 이 선이 네 개 있고 칸은 다섯 개가 있으니까 어, 자, 아, 선이, 선이 네 개지. 선이 네 개 있고 칸은 다섯 개가 있으니까 요렇게. 그렇게 해서 중복조합으로 계산을 해보면 팔 씨 오가 나와서 여전히 야랑 같은 결과가 돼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초딩 수준, 초딩 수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런 풀이를 배우진 않았지만 한때 초등학교 교과서에 이런 풀이가 있었어요. 요즘은 초등학교 교과서에 이런 풀이를 내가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한때 초등학교 교과서에 어떤 풀이가 있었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일일일일 써라 뭐 이런 풀이가 있었어요. 이렇게 일일일일 써라 하는 풀이는 이게 내용을 잘 이해해야 돼요. 자, 어, 이건 뭐 공식처럼 쭉 만들어내는 건 어렵지는 않은데 이 풀이를 이해하려면 지금 제가 말하는 내용을 이해하고 있어야 이 풀이를 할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여기. 여기로 도달하는 최단 경로는 이렇게 오는 것과 이렇게 오는 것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오는 거는 최단 경로가 아닙니다. 이렇게 가는 것도 최단 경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로는 최단 경로는 두 개 있어요. 여기를 거치는 방법이 있고 여기를 거치는 방법이 있어서 이 둘을 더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이 논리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이쪽이나 이쪽으로는 최단 경로가 안 돼요. 이쪽, 이쪽으로 오면 최단 경로가 될 수 없고 이쪽으로 와도 최단 경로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여기를 거쳐서 오거나 여기를 거쳐서 오는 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를 거쳐서 오는 게 두 가지 방법, 여기를 거쳐서 오는 게 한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삼 더하기 일 해서 네 가지 방법이 있고요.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사 더하기 일 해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오 더하기 일 해서 여섯 가지가 있죠.
같은 방식으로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는 역시 이렇게는 올 수 있고 이렇게는 최단 경로가 되는데 위에서 내려오면 최단 경로가 아니에요. 오른쪽에서 가는 것도 최단 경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최단 경로로 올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오는 방법, 이렇게 오는 방법. 그래서 여기 한 가지, 여기 두 가지여서 세 가지가 가능해요. 같은 방식으로 여기 오는 최단 경로도 이렇게 오는 방법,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 요 왼쪽에서 오는 방법, 아래에서 오는 방법이 있어서 여기서 오는 방법 세 가지, 여기서 오는 방법 세 가지에서 여섯 가지 최단 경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계산하는 거예요. 더하면 십오, 더하면 얼마냐? 이십일. 여기 더하면, 더하면 사, 더하면 십, 어, 더하면 이십, 더하면 삼십오, 더하면 오십육. 그래서 최단 경로의 수는 오십육 가지가 되고요. 실제로 계산해보면, 실제로, 실제로 계산해보면 오, 오 팩토리얼을 약분하면 팔, 칠, 육, 오 팩토리얼 약분하면 팔, 칠, 육만 남죠. 삼 팩토리얼. 그래서 육, 삼 팩토리얼 약분하니까 팔, 칠, 육, 오십육 가지가 실제로 존재해요. 자, 요런 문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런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죠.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호수가 있다, 뭐 장애물이 있다 해서 여기는 지나지 않, 않는 상황에서 어, A에서 B까지, B까지 가는 최단 경로를 구하라 하는 문제를 보면 보통 그 고등학교 과정 풀이에서는 이 점을 지나는 경로의 개수 세고 이 점을 지나는 경로의 개수 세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렇게 해서 풀게 돼요. 근데 아, 나는 그게 생각보다 좀 어려워서 나는 그 방법을 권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초딩 수준으로 하는 걸 권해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초딩 수준으로 하려면 아까 제가 설명한 그 내용을 이해해야 초딩 수준으로 풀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최단 경로는 한 가지, 여전히 한 가지, 여전히 한 가지에서 일일일일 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전히 한 가지가 되죠. 여기까지는 못 와요. 여긴 금지되어 있는 장소니까 여기까지도 못 와요. 금지되어 있는 장소니까. 자, 여기. 여기를 보면 여기까지 오는 최단 경로는 이렇게 들어가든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건 최단 경로가 아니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건 최단 경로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를, 여기를 거쳐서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여기가 금지된 장소니까. 그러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최단 경로가 한 가지입니다. 여기까지 오는 최단 경로, 왼쪽에서 가는 방법, 아래에서 위로 가는 방법이 있어서 최단 경로가 두 가지예요. 여기는 최단 경로가 세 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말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아래에서 위로밖에 갈 수 없다. 이 내용을 이해해야 이 숫자를 정확하게 적을 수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건 최단 경로가 아닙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건 최단 경로가 아니에요. 자, 여기도 봅시다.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를 확인하려면 당연히 위에서 아래 안 되고 오른쪽에서 왼쪽 안 돼요. 근데 왼쪽에서 오르는, 오른쪽으로 가는 최단 경로 하나 존재하죠. 근데 아래에서 위로 가는 것도 방법인데 여기는 금지된 장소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최단 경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하나밖에 없어요. 자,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도 마찬가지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든지 아래에서 위로 가야 하는데 아래는 금지된 장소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자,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 왼쪽에서 오른쪽, 아래에서 위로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여기, 여기로 오는 최단 경로, 왼쪽에서 오른쪽, 아래에서 위로. 둘, 둘 더해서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는 일곱 가지 방법이 있죠. 여기는 두 가지 방법, 여기는 세 가지 방법, 여기는 다섯 가지, 여기는 어, 아홉 가지, 여기는 열여섯 가지. 그래서 A에서 B까지 이 노란색 영역을 지나지 않는 최단 경로는 열여섯 가지가 있어요. 책에서는 뭐 이 점을 지나는 경우의 수 세고 이 점을 지나는 경우의 수 세고 또 어쩌고저쩌고 해서 계산을 하는데, 내가 학생들한테 가르쳐 본 결과 그렇게 돼 있으면 이 모양이 바뀌면 애들, 학생들이 어, 계산하는 계획을 못 짜. 그래서 나는 그냥 학생들한테 이렇게 하라고 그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 그냥 초딩 방법으로 이용해서 계산해라 라고 하고, 자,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할게요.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하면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하면 A에서 B까지 최단 경로로 움직여야 하는데 어, 이번에는 뭘로 할까? 이렇게 할까? 여기가 금지된 영역이라고 해봅시다. 여기, 여기가 금지된 영역이에요. 어, 여기가 뭐 호수든지 뭐든 해가지고 여, 여기로는 갈 수가 없어. 이런 상황에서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라라는 문제를 보면 어, 뭐 내용은 똑같아요. 다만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뭐 스스로 한번 검토해 보려면 화면을 일시 정지시키고 스스로 한번 종이에 한번 해보세요. 해본 다음에 이 결과를 봐도 좋습니다. 봐도 좋습니다가 아니라 그걸 권해요. 자, 이제 설명해 볼게요. 일단 이렇게 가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고, 이렇게 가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고, 자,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일, 일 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로 오는 방법 없죠. 여기는 금지된 장소니까. 여기로 오는 방법 이렇게 이렇게 가야 하는데 왼쪽에서 오는 방법은 없어요. 여기가 금지된 장소니까. 그래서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기로 오는 방법 두 가지, 여기로 오는 방법 세 가지, 여기로 오는 방법 세 가지가 있죠. 일, 이니까 여기로 오는 거 금지됐어요.
여기로 오는 거, 왼쪽에서 오는 건 금지됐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만 가능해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로 오는 거 한 가지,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여기로 오는 거 세 가지, 세 가지에서 여섯 가지 방법이 있고, 여기로 오는 거 한 가지, 세 가지에서 네 가지 방법, 여기로 오는 거 아래에서 위로는 못 올라가죠. 여기는 금지된 장소니까. 그래서 여기가 네 가지 방법, 여기는 네 가지, 한 가지니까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세 가지니까 여덟 가지, 여덟 가지, 여섯 가지니까 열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요즘 책에는, 요즘 초등에는 이런 문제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전 초등에는 경우의 수에서 이런 게 나왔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초딩 수준으로 이렇게 계산하는 걸 권하고, 이 방법은 입체 도형도 가능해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이렇게 입체 도형으로 이렇게 철사를 만들었을 때, 뭐 이렇게 그림이 좀 안 이쁘지만 이렇게 입체 도형으로 철사를 만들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방법을 구하라 할 때도, 여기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을 구하라 할 때도 여기 이 X축 방향으로 가는 방법 하나, 여기 Y축 방향으로 가는 방법 하나, 그리고 Z축 방향으로 가는 방법 일, 일 이렇게 쓰고, 어, 여기로 오는 거, 이렇게 오는 방법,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 어, 여기로 오는 방법, 이 바닥면 이렇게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바닥면 말고 이제 위에 일 층을 보면 여기로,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이, 이, 이 해서 여섯 가지. 이런 식으로. 음, 하는 나도 헷갈리는데, 어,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이제 이 측면 했고, 이제 위에 끝에 삼 측면을 생각해 보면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일, 이 해서 세 가지. 여기로 오는 방법도 일, 이 해서 세 가지. 그리고 여기로 오는 방법은 삼, 삼, 육 해서 열두 가지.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아, 물론 팩토리얼을 이용해도 돼요. 어, 이쪽 방향이 한 칸, 이쪽 방향이 한 칸, 이쪽 방향이 두 칸, 모두 다 네 칸. 이렇게 계산해도 여전히 열두 가지로 나와요. 계산을 해도 이런 식으로 입체도형도, 입체도형도 이런 형태의 계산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아두면 어, 경우의 수 문제 풀 때, 최단경로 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겁니다. 마칠게요.